깊고 깊은 푸른 바닷속에 조개 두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두 조개는 사랑으로 아기 씨앗을 바다에 뿌려주고 있었지요. 반짝이는 알은 서로 만나 하나가 되고 아기 조개가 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엄마 조개와 아빠 조개는 예쁜 조개가 태어나도록 사랑을 전해주었어요. 아가야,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다오. 엄마 조개와 아빠 조개가 품었던 그 아기씨는 예쁜 조개로 만들어졌어요. 아기 조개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나는 멋진 조개가 될 거야. 아기 조개는 따뜻하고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엄마 조개와 아빠 조개는 아기 조개를 많이 사랑해 주었어요. 아기 조개도 넓고 넓은 바닷속에서 사랑을 받으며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어요. 나는 행복한 조개야. 어느 날 엄마 조개는 진주를 품은 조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아기 조개야, 반짝이는 진주를 본 적 있니?
아니요, 엄마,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조개 속에 작은 알갱이가 들어가면 우리 몸에 블럭블럭 진주가 생긴단다. 진주가 생기는 건 아픔이 필요하단다.
반짝이고 예쁜 진주가 아프다고요?
아프긴 하지만 특별한 조개가 될 수 있단다.
그럼 전 아프지만 그런 멋진 진주를 품는 멋진 조개가 되고 싶어요.
아기 조개는 엄마의 말을 듣고 진주를 품은 조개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아기 조개는 지나가는 꽃게에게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꽃게야, 너는 진주를 품은 조개 이야기를 아니? 아니, 그런 조개가 있니? 응, 정말 예쁘고 특별한 조개가 되는 거래. 그래서 나는 진주를 품은 조개가 될 거야. 그래? 그래, 너가 진주를 품은 멋진 조개가 됐으면 좋겠다.
<laughs> 내 몸에 진주가 생기면 얼마나 멋있을까? 아마 바닷속 모든 친구들이 나를 부러워할지도 몰라. 나는 제일 예쁘고 멋진 조개가 되는 거야.
아기 조개는 진주를 품을 생각에 기분이 좋았어요. 지나가는 불가사리는 행복해하는 조개가 궁금했어요.
아니, 조개야, 너는 뭐가 그렇게 좋니? 나는 진주를 품은 멋진 조개가 될 거야. <laughs> 진주를 품은 조개라고? 너가 어떻게 너가 진주를 품을 수 있니?
불가사리는 아기 조개에게 진주를 품을 수 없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아기 조개는 슬펐어요. 진주를 품고 싶었지만 방법을 알 수가 없었어요. 아기 조개는 꿈을 이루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다에 파도가 몰려와서 엄마, 아빠 조개와 바다 친구들을 삼켜서 모두 먼 곳으로 가게 했어요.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
혼자가 된 아기 조개는 너무 무서웠어요. 아기 조개도 파도와 함께 이리저리 움직이다가 길을 잃고 말았어요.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아기 조개는 무서웠어요.
나는 어디로 가는 거야? 엄마, 아빠 도와줘요.
아기 조개는 아무도 없는 갯벌에 혼자 덩그러니 남게 되었어요. 아기 조개는 엄마, 아빠 조개와 바닷속 친구들이 보고 싶었어요.
이젠 아무도 없어. 나는 혼자가 됐나 봐.
아무도 아기 조개에게 오지 않았어요. 아기 조개는 엄마, 아빠 조개가 보고 싶었어요. 하늘을 날던 갈매기를 본 아기 조개는 이야기를 했어요.
갈매기야, 너는 나를 알고 있니?
너는 작은 조개로구나. 왜 혼자 있니?
파도가 날 여기로 데리고 왔어.
여기도 살기 좋아. 나는 먹이를 찾으러 가야 해서 이만 가볼게. 아기 조개는 갈매기와 더 있고 싶었지만 있을 수가 없었어요. 갯벌길을 지나가는 갯강구를 본 아기 조개는 이야기를 했어요.
갯강구야, 너는 나를 알고 있니?
너는 작은 조개구나. 왜 혼자 있니? 파도가 날 여기로 데리고 왔어. 여기는 무서운 친구들도 많고 너같이 작은 조개가 살기 힘들 거야.
아기 조개는 갯강구의 말을 듣고 무서워졌어요. 갯벌길 모퉁이에 자리 잡은 따개비를 본 아기 조개는 이야기를 했어요.
따개비야, 너는 나를 알고 있니?
너는 작은 조개구나. 왜 혼자 있니?
파도가 날 여기로 데리고 왔어.
너는 외롭겠구나. 나는 친구들과 함께 있어서 외롭지 않은데. 아기 조개는 따개비가 부러웠어요. 바닷속에서 아기 조개는 몸속에 이상한 작은 알갱이가 들어온 것을 느꼈어요.
낮에도 밤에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기 조개는 아픔에 슬퍼졌어요. 차갑고 깊은 바다에서 아기 조개는 외로움 속에 아픔을 견뎌야 했어요.
엄마, 아빠, 친구들아.
도움을 부르짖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픔은 조금씩 사라졌어요.
나는 견딜 수 있어. 나는 씩씩하고 꿈을 가진 조개니까.
아기 조개는 희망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조개는 정말로 반짝이는 진주가 자라고 있었어요. 아기 조개는 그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laughs> 내 꿈처럼 내 안에 진주가 생기고 있어.
어느 날 바닷물이 밀려와 아기 조개는 육지로 나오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한 소녀를 만나게 되었지요. 아, 넌 정말 예쁜 조개야. 소녀가 말했어요.
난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
아기 조개는 웃으며 말했지요.
내 몸을 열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수 있을 거야.
조개 속을 들여다본 소녀는 반짝이는 진주를 발견했어요. 와, 진짜 예쁜 진주야. 소녀는 너무 기뻐했어요. 하지만 아기 조개는 정말 많은 진주를 품게 되었어요. 마침내 꿈꾸던 진주 조개가 되었어요.
아기 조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진주 목걸이가 되었어요. 조개는 행복한 마음으로 말했어요.
세상에는 쉬운 꿈이 없단다. 아픔과 외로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 꿈은 꿈꾸는 이에게 꼭 선물처럼 찾아온단다.
너는 꿈을 꾸고 있니? 너는 꿈을 꾸고 있니? 좋은 날을 생각하며 꿈을 꾸자. 너는 꿈을 꾸고 있니? 너는 꿈을 꾸고 있니? 좋은 날을 생각하며 꿈을 꾸자. 때론 슬픈 이가 힘든 일도 있지만, 때론 슬픈 이가 힘든 일도 있지만, 너는 꿈을 꾸고 있니? 너는 꿈을 꾸고 있니? 좋은 날을 생각하며 꿈을 꾸자. 너는 꿈을 꾸고 있니? 너는 꿈을 꾸고 있니? 좋은 날을 생각하며 꿈을 꾸자.